늦잠 자고 일어나 택시 탔는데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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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들이 밀렸어.
하우!
뜨든 뜨든 새벽까지 시험 공부 열라 했는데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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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엠알 카드 밀렸어.
하우! 헤이! 하우!
뜨든 뜨든 장발로 머리를 길어봤는데 아빠에게 머리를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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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빡이로 밀렸어.
하우! 헤이! 하우!
뜨든 뜨든 월세를 내려고 통장 받는데 돈이 한 푼 없어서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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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세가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월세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월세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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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세가 밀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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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세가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.
하우! 헤이! 하우!
뜨든 뜨든 뜬.
하우! 헤이! 감사합니다.